개발 호재, 삼성역 개발, GTX, GBC 사업, 휘문고 등이 있고 동부 간선 지하도로, 간선도로도 지하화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대치동 지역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난 대치동에 산다라는 제목을 붙여봤습니다. 목차는 이렇게 되고요. 대치동 히스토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휘문중과 휘문고가 지대가 높아서 그 큰 언덕이 있어요. 그래서 한티 마을이라고 불렀습니다. 이걸 한자로 하면 대치라고 해서 대치동이라고 불리게 되었습니다. 1963년 이전에는 경기도 광주군 언주면 대치리에 속해 있었는데요. 1963년 이후로 성동구 대치동으로 편입되었습니다. 1975년 강남구가 신설되면서 대치동으로 변하게 되었습니다. 대치동 상업 및 주거 상황을 보면요. 대치동 북쪽에는 삼성동이 있고 남쪽에는 개포동, 일원동이 있습니다. 서쪽에는 역삼동, 도곡동이 있고 동쪽에는 잠실동이 있는데요. 대치동의 그 위에 있는 삼성동과 역삼동은 업무 기능과 상업 기능이 발달해 있어요. 그리고 개포동과 일원동은 주거 집중 지역으로 발달되어 있어서 대치동은 이 두 가지 기능이 발달되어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증거를 보면요. 아파트 세대수 현황을 보면 대치동이 제일 많고요. 그다음에 토지거래 허가 지역임에도 불구하고 상업용 부동산이 강남구 대치동도 많은 걸 보면 이를 확인해주고 있습니다. 대치동 도로 교통망을 보면요. 남북을 서로 연결해주는 선릉로, 삼성로, 영동대로가 있고요. 또 동서를 연결해주는 테헤란로, 역삼로, 도곡로, 남부순환로가 있습니다. 바둑판처럼 되어 있어서 어느 지역으로나 이동이 쉽습니다. 또한 4차선에서 10차선까지 되어 있어서 도로가 뚫려 있어서 시원한 느낌을 줍니다. 대치동 도로 지하철망을 살펴보면요. 남쪽으로 대치역, 도곡역이 있고 북쪽으로 삼성역, 선릉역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수인 분당선이 효자선인데요. 도곡역, 한티역, 선릉역을 지나서 한 정거장만 더 가면은 선정릉역에서 9호선을 갈아탈 수 있어요. 또 한 정거장 더 가면 강남구청역에서 7호선을 탈 수 있어서 지하철 접근성이 아주 뛰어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살기 좋은 동네 대치동은요, 아파트들이 밀집해 있습니다. 또 유명한 전통학교도 많이 있습니다. 경기고, 휘문고 등 이런 학교들이 유명 전통학교인데요. 그 이전에는 종로구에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다 강남구로 이전하면서 더 유명해졌습니다.
대치동 상업시설을 보면 대치동 학원가 메인거리가 가운데 있는데요. 이를 중심으로 지하철이 있고 상업지역이 발달되어 있습니다. 저희 부동산이 있는 대치동 구마을 쪽에는요, 휘문중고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치동 구마을 2지구라 해서 지금 건설 중에 있습니다. 대치동 학원가 메인에는 이렇게 아파트들이 많고요. 대치동 학원 성장 이유에 대해서 보면은 강남구 서초 송파 아파트 세대수를 조사해보니 송파구가 1등, 그리고 강남구가 10만 800여 세대로 많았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수요가 뒷받침해주고 있습니다. 또한 대치동 투자 호재를 살펴보면요. 은마아파트는 재건축위원회가 지금 새로 변경되었고 정권도 바뀌었기 때문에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해결해야 할 문제점들이 조금 있어요. GTX 신호선이 지하로 통행하는 문제하고요. 도로 도곡로 94번 길이 직선길로 설치되는 거하고 초등학교 단지 내 설치를 또 고려하고 있고요. 단지 내 15m 도로를 설치하자, 이런 문제들이 지금 현재 풀어나가고 있습니다. 이런 문제들이 풀어지면 조금 더 재건축이 빨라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대치동 투자 전망을 보면요. 용적률이 다 쓰지 못했다고 해요, 상가들이. 그래서 앞으로도 투자 전망이 있는 게 더 용적률을 더 사용할 수 있다는 거죠. 인구는 지속적으로 감소 추세에 있어요. 근데 이거는 뭐 전국적으로나 전 세계적으로 그런 거잖아요. 그런 거 이처럼 이렇게 돼 있고, 그다음에 학령 인구 조사를 해봤는데요. 학령 인구가 비중이 일정하게 유지되고 있어요. 1위는 송파구, 2위는 강남구, 2035년까지 유지될 것으로 예상되고요. 이에 따라서 강남구 및 대치동의 거주 및 투자 가치는 계속될 것이다. 이를 뒷받침해주고 있습니다. 인구 수는 5세에서 19세 인구수가 있고요. 이게 비중이 일정하게 유지되고 있어요. 그래서 학령 인구의 비중 또한 중요하다고 할 수 있죠. 그리고 실거래가는 이렇게 되고요. 그다음에 유명 학원 조사를 보면 지금 대치동, 신사동, 역삼동 쪽으로 이렇게 퍼져 있는데요. 이 중에 2,000여 개의 학원이 있다고 해요. 이 중에서 대치동은 840여 개의 학원이 있는데 1등입니다. 제일 많습니다. 그리고 강남구 대치동은 지금 이렇게 은마아파트를 포함해서 삼성역까지 이렇게 범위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대치동 학원이 840여 개 정도 되어 있고요. 그 주변으로 아파트가 되게 많아요. 대치 현대아파트도 있고 대치 래미안 하이스턴, 한보은마, 대치 미도, 대치 우성 1차, 대치 쌍용 1, 2차, 대치 구마을 1, 2, 3지구, 그리고 역세권도 발달해 있고 학군도 전통학교가 많이 있습니다. 또 학원은 이렇게 비치되어 있고요. 이렇게 비치되어 있고 메인 학원가가, 아이고, 죄송합니다. 메인 학원가가 이렇게 돼 있고요. 전통 학교가 이렇게 밀집되어 있습니다. 유명 학원 조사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역삼동, 그다음에 대치동은 부동산에 어떤 영향을 주었냐면요. 유명한 정치인, 판검사, 변호사, 국회의원, 전직 대통령까지 많이 배출했다고 해요. 그래서 강남 8학군은 스카이 대학교에 들어갈 수 있다, 이런 게 공식화되었고, 좋은 인맥을 만들기 위해서는 대치동에 가야 한다, 이런 말이 있을 정도입니다. 학원들은 그래서 경쟁적인 스타 강의를 경쟁적으로 영입하기 위해서 경쟁이 심화되었습니다. 그로 인해 교육이 비즈니스화되었고 학생, 학부모 몰림 현상까지 나타났습니다. 그에 걸맞게 상권 또한 발달했는데요. 최고의 의료교육, 의료, 그다음에 최고의 교육, 최고의 서비스업 등이 발전하게 되었습니다. 토지의 부증성, 토지의 부동성으로 인해서 밀집 현상이 나타나게 되었고 집가는 더욱더 가파르게 상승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어떤 아이들이 강남에 거주하고 있을까요? 강남 8학군이란 경기고, 서울고, 휘문고 이러한 유명 학교를 말하는데요. 조사 결과 강남구의 대학 진학률은 56%로 가장 낮지만 재수반 비중의 비율은 80%로 가장 높았습니다. 강남 전통을 자랑하는 대성학원 등 유명 학원이 많은데요. 이런 학원들이 상위권 대학에 진학시킬 만한 아주 실력 갖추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학생들은 서울대 의과, 서울대 치과, 한의과 등을 목표로 하는 학생들이 많아서 좀 편중됐다고 할 수 있죠. 강남구의 서울 지역 내의 대학 진학률은 66%입니다. 서울대학교 진학률은 서울대 전체 학생의 35% 진학률로 아주 높다고 할 수 있죠. 실제로 평범한 월급으로는 강남구에 살 수 없습니다. 상위 고액 연봉의 자녀들의 부의 대물림을 또 하고 있고요. 강남 8학군 진학을 하는 아이들이 또 살고 있으며 스카이 대학을 목표로 하는 아이들이 살고 있습니다. 주변 개발 계획 및 호재를 살펴보면요. 한전 본사 부지를 매입해서 현대가 국제교류 복합지구를 설립하고 있어요. 그리고 코엑스 잠실운동장을 아울러서 종합발전 계획을 수립 발표하고 있습니다. 또한 영동대로 삼성역 그 지하 공간을 복합개발 기본 설계 착수가 되어 있습니다. 또한 위례선과 신사선이 개발되어서 삼성역, 학여울역 등을 경유하게 되어 있고요. 영동대로 지하화를 통해서 상업 업무 또 업무 기능들이 많이 들어와서 유동인구가 유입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또 GTX 개발 수혜가 있는데요. 이거 동탄에서 운정, 즉 일산을 거쳐서 파주까지 가는 A 노선, 그리고 송도 인천에서 마석까지 가는 B 노선, 금정에서 의정부까지 가는 C 노선, 그리고 하남과 김포를 연결하는 B 노선, 이렇게 개발 예정에 있어요. 대치동 개발 호재, 삼성역 개발, GTX, GBC 사업, 휘문고 등이 있고 동부간선 간선도로도 지하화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또 이렇게 대치동 일대는 재건축 사업 현황이 많아요. 은마, 미도, 성경 이런 것들이 개발이 되면은 정말 큰 호재로 말할 수 있습니다. 저희 부동산이 있는 대치부동산, 대치부자부동산은 구마을 2지구에 있는데요. 구마을 2지구는 르엘대치 아파트인데 270여 세대입니다. 작년에 2021년 9월 말에 입주를 시작해서 지금 입주가 끝났어요. 그 앞에는 구마을 1지구라고 해서 대치 푸르지오 서밋이 2023년 5월에 내년에 입주 예정인데 470여 세대 됩니다. 그리고 그 앞으로 구마을 3지구가 있습니다. 구마을 3지구는 DH 에델루이라고 해서 2024년 5월에 입주를 앞두고 있어요. 한 280세대 되고요. 대치현대에는 리모델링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치 래미안 하이스터는 2014년에 리모델링을 마쳤습니다. 그래서 이 주변에는 거의 주택이었는데요. 조합원을 결성해서 주민들이 이렇게 아파트를 이렇게 재건축을 통해서 들어서게 되었습니다. 르엘대치 아파트를 소개해드립니다. 르엘대치 아파트 외관은 고품격 럭셔리로 이루어졌고요. 르엘대치 아파트 그 조경의 풍경입니다. 주민들이 쉼을 얻을 수 있도록 벤치와 또 그 의자 같은 것들을 많이 배치했고요. 물과 나무가 같이 있는 산수가 어우러진 풍경, 조경을 신경 써서 했습니다. 그래서 주민들이 쾌적하게 생활할 수 있게 고려했고요. 르엘대치 아파트는 그 커뮤니티 시설도 되게 잘 돼 있습니다. 빨래방 또한 있고 또 택배를 단지 내에서 보낼 수 있습니다. 또 실내 골프 연습장이 있고요. 그 다음에 경로당, 즉 시니어 클럽이 여기 있습니다. 또 엄마와 아이가 즐겁게 놀이할 수 있는 맘센 키즈가 있고요. 그다음에 다이닝 카페라고 해서 식사도 할 수 있고 커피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또한 여기는 손님들이 와서 묵을 수 있는 게스트룸, 여기는 다목적 영상실이라 그래서 TV도 볼 수 있고 영상도 볼 수 있고 또 다른 회의도 할 수 있고 여러 가지를 할 수 있는 곳입니다. 여기는 학생들이 공부를 할 수 있도록 프리미엄 독서실입니다. 그리고 라카 샤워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세대마다 창고가 지하에 있어요. 그래서 다 그 전자장치가 다 돼 있습니다. 그래서 안 쓰는 짐은 여기다 갖다 놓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카페, 야외 카페가 설치되어서 고급스럽게 꾸며놨는데요. 여기서 주민들이 쉬고도 있습니다. 또한 조경은 물과 나무, 또 학 같은 이런 조경을 두어서 신경을 세밀하게 썼습니다. 르엘대치 시세를 알려드립니다. 르엘 대치 아파트는 아직 매매가 나오진 않고 있어요. 아직 미등기 상태이거든요. 22에서 24평은 23억에서 24억 호가가 나올 예정입니다. 31평은 29억에서 30억, 그리고 34평은 30억에서 33억입니다. 그리고 전세는 22, 24평이 13억에서 15억 사이에 이루어졌어요. 31평은 16억에서 18억 사이에 이루어졌습니다. 34평은 18억에서 20억 사이에 이루어졌고요. 월세는 전세를 환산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평형별 도면도입니다. 23평, 24평이 있는데요. 여기는 테라스형이 따로 있어요. 테라스가 따로 있어서 평수는 좀 작아졌지만 테라스를 통해서 바깥과 접할 수 있게 해놨습니다. 또 31평형 세 가지 형이고요. 여기도 테라스형이 있고 34평은 테라스형이 없습니다. 네 가지 유형인데 4bay 2개, 3bay 2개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르엘대치 아파트는 롯데건설에서 시공했고요. 6개 동 270여 세대고요. 총 15층인데 22, 24, 31, 34, 45평이 있습니다. 그리고 르엘이란 뜻은 롯데 한정판이라는 뜻입니다. 르엘 아파트는 단지 내에 특화된 기술을 많이 설치했는데요. 세대 각방 온도 조절 시스템을 했고요. 세대 내 LED 조명을 설치했어요. 그리고 세대 내 HEPA 필터 환기 시스템, 미세먼지를 99% 필터링 해주는 게 있어요. 그리고 욕실도 따뜻하게 바닥 난방 배관 시공을 했습니다. 또 빗물 저장을 해서 나무나 조경에 물을 주는 등 관리비 절감을 했습니다. 그 앞에 푸르지오 서밋 아파트가 들어서게 될 예정인데요. 2023년 5월이나 6월에 들어설 예정입니다. 조감도는 이렇게 돼 있고요. 서밋 아파트는 대우에서 건설할 예정이고요. 세워지기 전에 이 땅만 있는 상태고요. 세워진 후에는 이렇게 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런 아까 말씀드렸던 노선들, 이렇게 지하철이 있고요. 명문학교들이 있습니다. 또 실내를 살짝 엿보면요. 이렇게 거실이 넓게 있고요. 거실과 주방 이렇게 같이 있고 주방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방들도 이렇게 있고 거실, 화장실 이런 식으로. 그다음 푸르지오 서밋 아파트는 이렇게 평형별 도면입니다. 참고로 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그 앞쪽으로 DH 구마을 3지구가 들어서게 돼요. 이거는 2024년 5월 정도, 그 정도 입주 예정입니다. 도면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